함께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 갈보리 십자가. 갈보리 십자가 높이 서도다 주 귀하신 어린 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예수 십자가 사랑. 이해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죽음 뒤에 승리, 그리스도 생명의 반석. 주를 더욱 사랑, 주를 더욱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모두 드리리. 주를 더욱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주를 경배. 아멘. 아버지 하나님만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갈보리 십자가, 십자가 높이 서도다 귀하신 어린 양. 하나님의 능력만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예수 십자가 사랑. 이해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죽음 뒤에 승리, 그리스도 생명의 반석,
그리스도
생명의 반석, 주를 더욱 사랑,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모두 드리리. 아멘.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주를 경배. 주를 더욱 사랑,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모두 드리리. 주를 더욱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주를 경배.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믿음으로 죄에서 구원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항상 기도를 들어주시며 항상 함께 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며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항상 함께 하시며 늘 사랑으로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또한 온 마음 다해 온 힘 다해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를 경배할 때 모든 것을 드리게 하시옵소서. 전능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기도조차 들으심을 믿으며 주만 신뢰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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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변치 않으신 하나님 한 분만 신뢰하기 원합니다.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신 하나님을 우리도 놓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을 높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가장 낮은 자리에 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늘 간구하기 원합니다. 기도와 감사로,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넘치도록 채우시는 하나님만 구하고 찾고 두드리게 하시옵소서. 모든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음을 믿습니다. 영원토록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영원토록 하나님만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부족함 없으신 충분하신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아멘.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진실하게 고백하겠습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아멘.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를 더욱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주를 더욱 사랑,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주를 경배. 주를 더욱 사랑, 주를 더욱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모두 주를 더욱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주를 경배. 목소리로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더욱 사랑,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모두 드리리,
모두 드리리
주를 더욱 사랑 아름다우신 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주를 경배해. 아멘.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학교 생활에서 힘들 때마다 감정적으로 또 생각으로 허비하고 낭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우리의 감정과 생각과 하나님 우리 의지가 땅에 쏟아지지 아니하고 하늘에 올려지는 그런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마다 응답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우리 주님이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는데 그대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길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새로운예마본교회 모든 청소년 친구들과 선생님들 삶 위에, 머리 위에, 심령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은혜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